안녕하십니까. 의공기사산업기사 강의를 하고 있는 서승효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2022년도 4회차 실기 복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문제입니다. 1번. 다음과 같은 사변수의 카르노 맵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나와 있어요. 이런 카르노 맵 같은 게 나온 경우 대체로 대부분 이렇게 모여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연속으로 모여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을 공통으로 묶어서 하나하나 풀어내다 보면 더 쉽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면 요렇게 묶여있죠. 요렇게 한 묶음으로 묶여있죠. 요렇게 묶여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속되어 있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1번이라고 할게요. 여기를 2번이라고 할게요. 여기를 3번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1번 부분을 한번 보자고요. 1, 1이 연속으로 묶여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걸 연속으로 묶었냐라고 하면 1, 1이라는 건 어떤 공통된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공통된 부분이 뭐예요? 일단 여기가 공통되어 있죠. 그리고 C 부분에 0인 게 공통입니다. 그 말은 뭐예요? D는 상관없이 A, B, C에 관한 A, B, C에 관해서만 어떤 공통의 부분을 갖는다. 즉 풀어서 쓰면 원래는 요거라는 의미예요. 요거 자체를 그냥 통째로 풀어서 쓰면. 근데 얘를 어차피 묶으면 D는 사라질 거 아닙니까? D, OR, D 바가 되니까 D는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요 공통된 부분 세 부분만 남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1번 파트고요. 그 다음 2번 파트, 이쪽 부분입니다. 2번 파트를 보시면 위에 숫자를 보면 똑같이 앞쪽에 1이 붙어 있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 말은 뭡니까? A는 바가 아니고요. 그냥 그대로 A를 쓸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B는 0이든 1이든 관계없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보시면 C와 D가 켜져 있네요. 바를 붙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부분, 이 부분을 보시면 A 바와 B가 있는 건 공통인 부분이에요. 또 이제 여기를 보시면 C가 1인 게 공통이죠. 공통인 거를 찾아서 쓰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A bar B의 C입니다. 자, 그러면 이 카르노 맵에서 1번 구획, 2번 구획, 3번 구획을 따로 나눴고요. 이들의 관계는 뭐냐? 얘를 만족하거나 얘를 만족하거나 얘를 만족하거나입니다. 하거나예요. OR의 의미죠. 그 말은 뭡니까? 이 세 개를 모두 OR 플러스로 묶으면 된다. 여기서 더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면 좋겠지만 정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A, B의 C의 bar, A, C, D, OR, A bar의 B, C 요렇게만 쓰시는 게 최종으로 정리된 거다. 간단히 한 거다 해서 답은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2번 TCP/IP의 인터넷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구별화된 정보를 보내는 규약으로서 의료 영상 교환이나 구성 방법 및 관련 정보를 기술한 명세를 무엇이라고 하는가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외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통신 용어는 DCOM이라고 얘기하고요. DCOM에 대한 내용은 해설에도 나와 있다시피 그 문제와 답의 정답이 있습니다. 해설에 나와 있는 거랑 그 다음에 그리고 중요한 건 요겁니다. 의료 영상 교환이나 이런 걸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은 의료 영상에 대한 시스템이죠. 그렇기 때문에 해설에 PACS에 뭐와 관련이 있다라는 언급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외우셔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DCOM으로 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3번. 다음이 설명하는 것을 쓰시오. 사실 이 문제가 정확한 워딩은 이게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복원 문제를 들어보고 여기 이곳저곳에서 서칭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 그러니까 답이 이 둘인 문제가 있었다 해서 그냥 전체적인 그거에 대한 어떤 정의 혹은 뭐 성질 이런 거를 적어놓은 문제입니다. 이 워딩이 아닐 수는 있어요. 어쨌든 최대한 제가 답에 맞게 복원을 한 거긴 합니다. 그래서 다음이 설명하는 것은 무엇이냐? 각각 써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기역을 보시면 M개의 10진수 혹은 8진수의 입력을 받아서 그에 대응하는 이진수 코드가 출력되는 조합회로다. 그 다음에 니은을 보시면 N개의 이진 입력을 받아서 이 N개의 출력 중에 하나를 출력시키는 회로다 라고 나와 있는데 결론은 이거 두 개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기역 같은 경우는 M개의 10진수 혹은 8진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러한 숫자들의 입력을 받아서 컴퓨터상으로 0과 1로 된 이진수의 출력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일단 인코더고요. 니은은 반대로 이진이, 그러니까 0과 1로 구성된 이진법의 입력을 받아서 그거를 2의 n승계 출력으로 내보내는데 여기 사실 빠진 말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뭐 10진수 출력 이런 게 나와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여기 n개라는 대신에 n비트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얘는 디코더다. 그래서 이 둘을 어떤 구분하는 방법은 일단 이 n개를 받아서 이 n개에 우리가 흔히 쓰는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이 10진수 형태의 입력을 받아서 n개의 이진 형태로 내보내는 거면 인코더, 그리고 이진수의 입력, 0과 1로 구성된 이진수의 입력을 받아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10진법이라든가 8진법이라든가 하는 그런 출력으로 내보내는 걸 디코더라고 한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입력 개수, 입력과 출력의 개수 혹은 입력과 출력의 그게 몇 진법이냐, 이런 것들로 구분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